지구에서 약 38만 5천 킬로미터 떨어진 달과의 거리를 재기 위해서는 수천 번의 고출력 레이저빔을 쏘아 올려야 한다. 움직이는 달에 레이저를 쏘는 고난도 작업. 빛이 달까지 오가는 데는 대략 2.7초가 걸린다. 그런데 빛의 도달 시간이 점점 길어지고 있다. 달이 멀어지는 것이다.
달이 지구 주위를 돌면서 지구에 있는 물을 바닷물을 이렇게 당기게 되는데요. 지구는 자전을 이것보다는 더 빨리 합니다. 그러니까 지구에서 마찰이 생기는 거죠. 마찰력 때문에 지구의 자전 속도가 점점 점점 느려지게 되고, 그 다음에 그 힘은 어디로 가는가 하면 달이 지구로부터 점점 멀어지는 그 힘으로 가게 되는 거죠.
지구와 달은 서로를 끌어당기는 인력으로 각각의 회전운동에 제동을 걸고 있다. 특히 달은 거대한 기조력으로 지구의 바닷물을 끌어당기는 조수차를 만드는데 이 거대한 간만조는 지구의 자전운동에 마찰을 일으킨다. 즉, 달이 지구의 바닷물을 잡고 있기 때문에 지구의 자전이 점점 느려져 언젠가 지구의 하루는 25시간이 된다. 결국 달이 지구에 일으키는 조석 때문에 지구의 자전 속도가 점점 느려지면서 달도 1년에 3.8cm씩 멀어지게 되었다. 달이 사라지면 지구는 자전을 완전히 멈출지도 모른다. 아주 먼 훗날 달이 완전히 사라지는 no moon이 일어나면 과연 지구는 어떻게 될까?
현재 지구랑 달은 이런 시스템에서 지금 안정화가 되어서 수십억 년 동안 왔거든요. 그런데 갑자기 없어지게 되면 그 힘들의 균형들이 재배치해서 힘을 찾아가는 과정에서 자연재해들이 어떤 형태로 이제 우리한테 나타날지는 상상하기 쉽지는 않습니다.
달이 없다 그러면 기본적으로 조석이 없는 거잖아요. 조석이 없게 되면 기본적으로 조간대라는 의미가 없어지는 거죠. 생태계 자체가 바뀌어지게 되겠죠.
지구의 70% 이상은 거대한 바다로 이루어졌다.
물의 행성이라 불리는 이 푸른 별 지구에서 달이 사라진다면 결국 바다의 흐름, 조석 자체가 사라지게 된다. 더 이상의 밀물도 썰물도 없다. 가장 먼저 치명타를 입는 것은 갯벌이다. 만간조의 종말은 1차적으로 갯벌 생태계의 파괴를 일으키고 이는 곧 해양 생태계 전체의 파괴로 이어진다. 결국 동식물을 비롯한 지구와 인류의 생태계 전체가 위협받는 것이다.
There are people that believe that the moon is essential to stabilize the Earth's axis so that it wouldn't just, the North Pole of the Earth would not just randomly move around. It would be a little upsetting if instead of seasons, there were times that California was where the South Pole is. That would be pretty uncomfortable.
지구는 태양계 행성 중 유일하게 달과 힘의 균형을 이루며 23.5도 기울어진 안정된 자전축을 갖게 됐다. 비스듬히 놓인 지구는 햇빛을 많이 받는 이상적인 생명의 별이 된 것이다. 그런데 만약 달이 없어진다면 지구의 자전축이 어떤 방향으로 또 얼마나 흔들릴지는 아무도 예측할 수 없다. 심지어 극지점이 뒤바뀌는 등 지구의 축은 대혼란을 겪을 수도 있다. 자전축의 변화는 극심한 기후변화를 가져온다. 바람은 아예 사라지거나 혹은 맹렬해지고 계절도 그 특정 기후도 사라진다. 어쩌면 열대지역이 극지역처럼 눈보라에 휩싸이게 될지도 모른다. 생명체가 더 이상 살 수 없는 멸종의 행성이 되고 만다. 또한 그동안 지구의 방패 역할을 했던 달이 사라진다면 수많은 우주의 행성과 운석으로부터의 충돌과 위협을 오롯이 지구가 감내해야 한다. 하지만 다행히 이는 적어도 15억 년 뒤의 일이다.
1년에 3.8cm라는 것은 커 보이지만 그게 아무리 계산을 많이 해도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인류가 살고 있는 뭐 몇만 년 이런 정도 수준에서는 거의 차이 보이지 않습니다. 몇십억 년 정도 지나야지, 그래야 이제 아주 멀리까지 가게 되는, 없어지거나 뭐 이렇게 되는 겁니다.